여러분, 혹시 방언 기도에 대해 궁금해하신 적 있으신가요? 다른 사람들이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을 보면서 나도 그렇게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방언은 특별한 사람들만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방언은 성령께서 주시는 귀한 은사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을 보면 오순절 성령 강림 때 제자들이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이것이 방언의 시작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 바울은 방언에 대해 자세히 설명합니다. 특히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방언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직접 교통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방언을 받고 싶어 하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릅니다. 어떤 분들은 오랫동안 구했지만 받지 못해서 낙심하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방언은 특별히 선택된 사람들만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며 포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방언은 모든 믿는 자에게 약속된 은사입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 중 하나가 새 방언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방언 기도를 받기 위해 준비해야 할 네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이나 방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인 준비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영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를 준비할 때 성령께서 방언의 은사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첫 번째로 준비해야 할 것은 깨끗한 마음입니다. 성령께서는 거룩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죄로 더럽혀진 곳에는 온전히 역사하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방언을 받기 원한다면 먼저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한 마음을 달라고 구합니다. 깨끗한 마음을 달라고 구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준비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죄를 짓습니다. 의도적인 죄도 있고 알지 못하고 짓는 죄도 있습니다. 말로 짓는 죄, 행동으로 짓는 죄, 생각으로 짓는 죄. 이 모든 죄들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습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회개해야 합니다. 진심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형식적인 회개가 아니라 마음을 찢는 회개가 필요합니다. 요엘 이 장 십삼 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옷을 찢는 것은 외적인 행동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마음을 찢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뉘우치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깊이 깨닫고 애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회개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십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죄를 자백하면 용서해 주실 뿐 아니라 깨끗하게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완전히 씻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시간을 내어 하나님 앞에 조용히 앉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령께 여쭤보세요. 제 안에 회개해야 할 죄가 있어. 그러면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실 것입니다. 어떤 말, 어떤 행동, 어떤 태도가 떠오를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하나 하나님께 고백하세요. 진심으로 회개하세요. 때로는 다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다면 그 사람을 찾아가 용서를 구하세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형제와 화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관계를 바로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과정입니다. 또한 우리가 누군가를 향해 품고 있던 원망이나 미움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용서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마음을 깨끗하게 한다는 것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뿐 아니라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관계를 바로잡는 것도 포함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 마음이 정결해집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그 깨끗한 마음에 충만히 임하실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 준비해야 할 것은 간절한 갈망입니다. 방언을 그저 호기심으로 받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이 하니까 나도 해보고 싶다는 정도의 마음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심으로 갈망해야 합니다. 간절히 사모해야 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부터 이 절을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하나님을 갈망한다는 것입니다. 사슴이 물을 찾을 때를 상상해 보세요. 목이 말라서 죽을 것 같습니다. 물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온 힘을 다해 물을 찾습니다. 이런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갈망해야 합니다. 이런 간절함으로 성령의 은사를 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주리고 목마른 자가 배부르게 됩니다. 간절히 갈망하는 자가 받게 됩니다. 그냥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다는 태도로는 받을 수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은사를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간절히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장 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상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라고 합니다. 방언도 신령한 은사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사모해야 합니다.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어떻게 간절함을 가질 수 있어요? 가요? 먼저 방언의 유익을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방언은 자기의 덕을 세웁니다. 영적으로 강건하게 합니다. 유다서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성령으로 기도한다는 것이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이것이 우리를 세웁니다. 또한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가 무엇을 기도할지 모를 때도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방언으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완벽한 기도를 하십니다. 이런 유익들을 알 때 우리는 방언을 더욱 갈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매일 하나님께 구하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도 구하고, 기도할 때마다 구하고, 잠들기 전에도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방언의 은사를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부터 십삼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간절히 구하면 받게 됩니다. 포기하지 말고 계속 구하세요. 매일 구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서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세 번째로 준비해야 할 것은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방언을 받는 것은 단순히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능동적인 참여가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말하게 하실 때 우리가 입을 열고 소리를 내야 합니다. 이것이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을 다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들이 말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그들의 입을 대신 움직이신 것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말하게 하실 때 그들이 순종해서 입을 열고 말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방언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성령께서 자동으로 자신의 입을 움직여서 방언이 나오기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입을 열어야 합니다. 우리가 소리를 내기 시작해야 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가 아는 언어가 아닌 다른 언어로 말하게 하십니다. 이것은 마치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은 것과 비슷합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물 위로 오라고 하셨을 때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갔습니다. 만약 베드로가 배에 앉아서 자기 몸이 저절로 물 위로 떠오르기를 기다렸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믿음으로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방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입을 열고 소리를 내기 시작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방언일까? 내가 만들어내는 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계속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방언을 받을 때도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고 입을 여는 것입니다. 또한 순종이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어떤 소리가 나오든지 억지로 막지 않고 흘러나오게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몇 개의 음절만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사용하면 점점 더 유창해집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영으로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성이나 지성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언으로 기도할 때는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게 맞나? 하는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흘러나오게 해야 합니다. 성령께 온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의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실제로 방언을 구할 때 이렇게 해보세요. 조용한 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방언의 은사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믿음으로 입을 열어보세요. 어떤 소리든지 나오게 해보세요. 처음에는 아, 어, 우 같은 단순한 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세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세요. 의심이 들어도 물리치세요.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의심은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그것을 대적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그러면 성령께서 점점 더 분명하게 방언으로 말하게 하실 것입니다. 네 번째로 준비해야 할 것은 지속적인 사용입니다. 방언을 한 번 받았다고 끝이 아닙니다. 계속 사용해야 합니다. 마치 근육을 키우듯이 방언도 사용할수록 더 강해지고 유창해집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짧을 수 있지만 계속 사용하면 점점 자연스러워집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팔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많이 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라. 바울은 방언을 많이 했습니다. 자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영적으로 강건했고 많은 능력으로 사역할 수 있었습니다. 방언은 사용하지 않으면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처음에 받았을 때는 신기하고 감격스러워서 자주 사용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사용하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방언이 약해집니다. 마치 사용하지 않는 근육이 약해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매일 방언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방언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출퇴근할 때 차 안에서 방언으로 기도하세요. 잠들기 전에 방언으로 기도하세요. 이렇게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방언이 점점 더 유창해지고 강해집니다. 또한 방언으로 찬양하는 것도 좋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오 절에서 바울은 영으로 찬송한다고 말했습니다. 방언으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찬양할 때 방언으로 하나님을 높여보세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령한 노래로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방언을 사용할수록 우리는 성령으로 더 충만해집니다. 우리의 영이 강건해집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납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방언을 사용할 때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방언이 이상하게 들릴까봐 다른 사람 앞에서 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방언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사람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 바울은 교회에서 방언할 때는 통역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공적인 예배에서의 질서를 위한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 기도에서는 자유롭게 방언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능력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방언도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입니다. 담대하게 사용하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방언 기도를 받기 위해 준비해야 할 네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깨끗한 마음, 간절한 갈망, 순종하는 믿음, 그리고 지속적인 사용입니다. 이 네 가지를 준비할 때 성령께서 방언의 은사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방언은 특별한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모든 믿는 자를 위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부터 삼십구 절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불러오시는 모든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이 약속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공평하신 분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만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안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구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십니다. 혹시 오랫동안 구했는데도 받지 못했다면 낙심하지 마세요. 계속 구하세요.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아직 준비가 덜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나눈 네 가지를 다시 점검해 보세요. 마음이 깨끗한가요? 간절히 갈망하고 있나요? 순종하는 믿음이 있나요? 받으면 지속적으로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이것들을 점검하고 준비하세요. 그리고 계속 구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분입니다. 때가 되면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의 약속을 기억하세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방언의 은사도 주십니다. 믿고 구하세요. 그러면 받게 될 것입니다. 방언을 받으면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더 깊이 하나님과 교통하게 될 것입니다. 영적으로 강건해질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더 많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귀한 선물입니다. 오늘부터 준비를 시작하세요. 마음을 깨끗하게 하세요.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하세요. 용서할 사람이 있으면 용서하세요. 그리고 간절히 구하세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방언의 은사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세요. 그리고 믿음으로 입을 열어보세요. 성령께서 말하게 하실 때 순종해서 소리를 내보세요. 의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계속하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 분명한 방언이 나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방언을 받으면 매일 사용하세요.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방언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영이 점점 더 강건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영적 능력이 더 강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방언의 은사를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귀한 은사를 통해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더욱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